안녕하십니까. 인천 용현동에 살고 있는 손종상 할아버지입니다. 인터넷에 또 좋은 글이 하나 올라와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글을 쓰신 분은 전라도 시인 정재학이라는 분입니다. 지난번에는 김정숙이라는 여자 이 글을 써가지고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이분이 나라를 생각하는 이 마음을 글로 써 보셨는데 이 글을 제가 잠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게시판에 올라온 글인데 전라도 시인 정재학의 말, 전라도의 정재학 시인, 이렇게 훌륭한 참 지식인이 있었다니 천만 다행이 아닐 수가 없다. 그 밖에도 김대중, 박지원 또라이에게서 벗어나 정신 차린 전라도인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소망입니다. 이렇게 이 글을 소개하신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곧 정치적인 태풍이 분다 하는 전라도 시인의 이 글을 소개를 합니다. 보수우파 전라도 사람 정재학이 글을 썼는데 공감이 가서 전합니다. 곧 정치적 태풍이 분다는 것은 틀림이 없는 사실이다. 거기에 엄중한 법 집행이 있고 살벌한 저항이 있을 것이며 고함과 폭력이 대한민국 사회를 흔들며 난장을 이룰 것이다. 그러므로 태풍과 함께 윤석열 정부의 위기는 반드시 온다. 해수부 공무원 피살 사건과 탈북어민 북송 사건, 그리고 선거법 위반, 대장동 사건 등 수많은 불법과 비리에 얽힌 죄가를 순순히 받지 않고 문재인과 민주당 좌익들은 발악을 하며 저항을 할 것이 틀림이 없다.
죄를 수긍하고 얌전히 처벌을 받는다면 그건 이미 공산주의자가 아니다. 그들은 반드시 세상을 엎어버려서라도, 어떤 대가를 치러서라도 국민을 볼모로 빠져나가고자 할 것이다. 이준석의 예에서 보았듯이 그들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물론 진심 어린 사과 역시 있을 수가 없다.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여 무리를 짓고 협박하며 끝내 그들의 위기를 타개하려 할 것이다. 그 전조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중이다. 이해할 수 없는 지지율 하락이 진행되고 있고, 이 문제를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당연시하는 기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이 좌익들의 의무에 기반하고 있는 것이라면 이는 파국으로 가는 과정이다. 지지율 하락은 윤석열 정부의 방어막을 해체시키고자 하는 민주당 좌익들의 첫 번째 작업임이 틀림이 없다. 박근혜를 탄핵시킨 것도 그 처음 작업은 지지율을 무너뜨리는 일이었다. 지지율 하락, 그 다음 과정이 바로 대한민국 사회 전반을 흔드는 민노총 불법폭력 시위였다. 이명박도 여기에서 무너졌다. 사기성이 짙은 광우병, 촛불 시위에 무너진 이명박 정부는 식물인간 상태가 되었다. 일개 작은 기업 하나가 누구의 소유인가는 문제가 될 수가 없다. 그러나 오늘날 그는 영의 몸이 되어 있다. 문재인과 이재명으로 대표되는 더불어민주당의 위기 타개에 반드시 불법 폭력 시위가 동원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다. 지지율 하락, 그 다음이 민노총 시위, 상황의 정도를 따라 그 다음이 전라도 중심의 폭동, 그 다음이 탄핵, 이것이 과거의 경험으로 판단되는 더불어민주당과 민노총 좌익들의 로드맵이다.
민노총 불법 시위가 예측되는 이 시간은 문재인과 이재명의 검찰 수사를 받기 직전이 될 것이며, 지금 상황으로는 가을쯤이 유력하다. 시위하기에 더운 여름철은 불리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윤석열 정부는 올 가을 백척간두의 위기를 맞을 것이 분명하다. 어찌할 것인가? 백척간두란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는 뜻으로 지극히 어렵고 위태로운 지경을 의미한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한민국 상황을 미루어 짐작할 때 비록 대비에 충실한다 할지라도 윤석열 정부는 진퇴 양난 혹은 풍전 등화 정도의 위기든 반드시 맞게 될 것이다. 만약 이명박이나 박근혜 때처럼 대책 마련 없이 넉넉히 앉아있다면 그 결과는 더 비참하리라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다. 대책의 첫 번째 순서는 지지율 회복이다. 그리고 경상수지가 흑자로 돌아섰음을 국민들에게 전하라. 한미연합 훈련이 재개되고 잠수작전 훈련도 잘하고 있음을 전하라. 현대 자동차가 40년나 공장을 세우고 있으니 곧 양질의 일자리가 생겨날 것이라고 전하라. 물가도 곧 안정될 것이며 아파트값은 현재 떨어지고 있음을 전하라. 그 다음이 민노총 시위에 맞설 자유파 시민들을 모아 맞불 집회를 준비하는 것이다. 저질 폭력엔 폭력으로 맞서야 한다. 폭력의 쓴맛은 폭력을 쓰는 자가 더 잘 아는 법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속전속결이다. 좌익들이 준비를 마치기 전에 문재인, 이재명 수사를 빨리 끝나야 한다. 지금쯤 그들의 죄상을 만천하에 공개하여 더불어민주당과 민노총 불법폭력 시위 정당성을 무너뜨려야 한다. 백척간두의 탈출은 그 위기 공간에서 한 걸음 더 나가는 것이다. 모두가 도어스태핑의 어려움과 코로나 감염 위험성을 말할 때, 그러나 단 하루 만에 다시 시작한 것을 보고 민주당 좌익들이 당황하는 것을 보았지 않는가.
백척간두의 퇴로를 생각한다면 이명박이 되고 박근혜가 된다. 물러서서는 안 된다고 판단이 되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라. 적과의 승부는 오직 정면에서 결판을 내야 하는 법이다. 이 세상 답이 없는 문제는 없다. 문제가 발생하면 반드시 답도 발생한다. 그것이 바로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끈 성운 이순신 장군의 가르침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전라도 시인 정재학님께서 글을 올리셨습니다. 저도 여러 번 지금 윤석열 정권의 어려움이 닥치고 있구나 하는 방송을 여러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 1년을 지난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국회에서 쌈박질만 하고 국가의 발전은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엄청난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 하는 방송을 저도 여러 번 올리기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도 했습니다. 이 방송과 더불어서 제가 과거에 국민은 불안하다 하는 방송과 글을 올린 것을 뒤에다가 뒤따라 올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절박한 마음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에 정작 시인님의 마음이나 저의 마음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방송을 올리고 있습니다. 서투른 방송 곱게 봐주시고 저에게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이 노인네 노력하겠습니다. 나이가 벌써 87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의 인생 마지막입니다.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것도 우리나라 후세들이 고생하지 않고 아주 좋은 환경 속에서 좋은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이 방송을 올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